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메인 매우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는요. 자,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이제 갖고 있는 이제 마지막 재판 전략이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내일 모레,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 하는 거는 물 건너 갔다 이렇게 보는 것이 다수설인 거고 거의 확정적입니다. 왜냐하면 헌재가 연속해서 선고를 한 사례는 전부 한 번도 없다. 이 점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달라 이렇게 이제 공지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14일설이 이제 유력하게 그동안에 거론이 됐는데, 아, 이거 이제 안 한다. 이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요걸 안 하는 거와, 그러니까 14일 선고를 안 하는 거와 관련해서 새롭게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 것이 변론 재개를 요청하지 않겠다. 예, 그러니까 변수를 새롭게 만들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윤 대통령 변호인 측의 변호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 이제 여권 안에서도 아니 그렇게 그 자신감이 그렇게 마음가짐해서 되느냐, 만의 하나의 사태에도 대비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변론 재개를 갖다가 우리가 먼저 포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런 반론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법조인들 얘기도 쭉 들어보고, 제 주변에, 예, 항상 말씀이지만, 그리고 이제 서정욱 변호사도 본인이 이제 여기저기 또 취재를 해보고 이런 내용들을 종합해 보니까 안 하는 게 낫다라고 하는 변호인의 주장이 더 설득력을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서너 가지로 그 이유를 압축해서 여러분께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재판 문제를 주로 다루겠는데, 오늘이요, 이재명이가 한쪽으로는 그러니까 대장동 재판으로 가고요. 다른 한쪽으로는 지금 이제 위증교사 재판이 있었는데, 위증교사 재판의 경우에는 지금 재판 준비 기일, 이게 준비 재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안 가도 재판이 진행되는 거죠. 변호인들끼리. 예. 그래서 거기는 안 가고 대장동 재판만 갔는데 두 가지 중요한 사항이 결정이 됐어요. 대장동 재판에서는 6번에 걸쳐서 지금 이제 갱신 절차를 이제 끝낸다. 자, 그래서 각자 검찰하고 변호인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하고 두 번씩 이제 의견을 듣겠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검찰이 대장동 재판의 문제점을 갖다가 설명하니까, 아, 이재명이가 열받아가지고요, 마이크를 딱 잡고 나서 한마디 하다가 또 걸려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위증교사에서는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녹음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법정에서. 근데 이번에는요, 아예 녹음을 전부 다 들어버리겠다. 자, 그래서 지금 검찰에서는 야, 이거 딱 한 번에 끝내자. 딱 얘기하니까 지금 이재명 측에서는 무슨 소리냐? 두 번 해야 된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이제 이 선거법의 경우에는요, 작년 11월 15일 날 재판이 끝났고 선고를 했고, 그 다음에 위증교사의 경우는 열흘 후인 12월 11월 25일 날 선거가 끝났어요. 근데 지금 또 그렇게 열흘 차이잖아요. 근데 선거법은 이달 26일 날 끝나게 돼 있는데, 위증교사는요, 위증교사는 야, 4월 달에 가야 이제 그 준비길이 또 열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법조계에서도 야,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자, 그러니까 이게 바로 조희대의 리더십이 없다는 반증입니다. 조희대가 지금 주장한 게 뭐예요? 그리고 그 취임하기 전에 뭐 38개인가 36개 쪼매는 그 지방 법원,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지원까지 다 찾아가고 겨우 2달 동안 찾아가서 결론된 게, 아, 재판 지연이 심각하다. 제도적인 보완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 눈 앞에서 우희종 교사가 이렇게까지 늦어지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물론 재판이 그 담당 판사의 재량에 의해서 운영된다 하지만, 아니 그럴 바에는 왜 법원장을 두고 왜 대법원장을 둬요? 법원 행정처는 왜 두고? 응? 이게 도대체 이해가 가는 겁니까? 요것도 좌빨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성향 분석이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예, 제가 나중에 이거 지금 우희종 교사 담당 재판장이, 예, 판사가 과연 이게 또 재수 없이 말이죠. 또 우리 법 소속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예, 이 재판과 관련된 내용을 집중적으로 여러분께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이제 저도 여러분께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금 오늘 보니까 이제 가장 빅 뉴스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왜 그러냐? 지금 이제 윤석열 변호인, 대통령의 변호인 측에서는 변론 재개를 요청해서 또 다른 변수는 만들지 않겠다. 이제 제일 큰 이유가요. 제일 큰 이유가 이제 뭐냐? 지금 이제 여론이 이제 확 뒤집어졌잖아요. 여론이 뒤집어져 가지고 지금 이제 재판관들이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때처럼 일방적으로 탄핵을 인용하는 방향으로는 갈 수 없게 지금 이제 여론 구도가 딱 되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탄핵 찬성팀은 탄핵을 찬성하는 이 민주당 측하고 탄핵을 절대적으로 반대하는 우리 국민의힘 지지층이 지금 완전히 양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양분되다 보니까 이게 여론조사에 나오는 것도 거의 팽팽하게 지금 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흔히 쉽게 얘기해서 우리 윤 대통령이 임명한 이 우파 이 헌법재판관들하고 문재인이가 임명했거나 또는 아니면 우리 윤 대통령이 임명했다 하더라도 김명수의 추천에 의해서 임명된 김형두하고 정정미가 있어요. 자, 그래서 김형두, 정정미는 비교적 좀 중도다, 중도 좌파다, 중도 진보다, 여하간 중도라는 말이 따라다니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지금 3대 3의 가운데에 두 명이 딱 끼어 있는 거. 자, 그래서 총 8명으로 돼 있는데 요 사람들이 말이죠. 움직이기가 그러니까 이미 그런 사례가 나왔잖아요. 이진숙 위원장의 탄핵 심판에서도 4대 4. 그 다음에 날짜를, 그러니까 이제 변론 일자를 조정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5대 3. 이렇게 딱딱 갈리는데, 갈리는 기준을 보니까 어떤 사안을 가지고 갈리는 게 아니라, 안에 따라서 갈리는 게 아니라, 무슨 안이 됐든 무슨 그러니까 심리에, 그러니까 사법 판단, 헌재 판단의 대상이 뭐냐는 전혀 관계없어요.
결국은 재판관이 이 사람은 좌쪽이냐 우쪽이냐에 따라서 판결이 갈라진다. 이게 이제 결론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결론임에도 불구하고 여론의 지형도 상당히 영향을 주는데, 왜냐? 이 헌법재판소, 탄핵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형사재판의 내란죄 재판하고 달라가지고 그렇게 엄중한 증거주의를 채택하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밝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것이 바로 여론의 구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론의 구도를 보면 지금 재판관들도 이미 두 차례에 걸쳐서 자기 성향을 나타냈잖아요. 그런데다가 여론도 둘로 딱딱 나눠져 있어요. 아주 팽팽하게. 이러다 보니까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때하고는 다르게 지금 이제 윤 대통령 측에서도 최소한도 3명의 지금 탄핵 기각파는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론이 뒤집어졌어. 그래서 지금 여론조사 기관 72개, 그러니까 계엄 선포 이후에 72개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 결과를 오늘 헌재 참고 자료로 제출해, 참고 의견으로. 예, 저 제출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 변호인 측에서는 이거 기각 또는 각하, 이게 이제 거의 확실하다. 그런데 여기다가 긁어 부스럼을 만들 이유가 없다는 거죠. 왜? 변론이 되게 되면 또 야당에서 또 국회 소추인단 측에서 또 별이 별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또 시비를 걸고, 시비를 걸리면 논란이 또 되고, 논란이 되다 보면은 또 여러 가지로 또 이 재판이 지나치게 지연될 가능성도 있고, 또 여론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이게 이 불안정성이 더 커지는 것이죠. 변수가 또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래서 이 기본 입장 언론에도 나온 게 변수를 새롭게 만들지는 않겠다. 예, 이게 이제 기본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예, 변론을 제기해서 나오는 이 파급, 예, 후폭풍 이런 거를 아예 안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게 제일 큰 이유가 된다. 그래서 이 얘기는 그만큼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최소한도 우리 윤 대통령이 임명한, 예, 윤 대통령은 정형식하고, 그 다음에는 조희대가 임명 추천한 예, 김복형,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이 조한창, 이번에 맨 마지막으로 예, 요 세 사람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요, 또 하나 뭐냐, 왜 그럼 왜 또 그렇게 하느냐. 지금 이제 이 평의를 할 때, 이 결론을 내릴 때에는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법리를, 예, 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요 문제가 되는데, 하나는 그게 사실관계 확정. 그런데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는요, 이게 논란의 소지가 많은 게 너무나 많아요. 체포를 하라고 지시를 했느냐 안 했느냐, 그리고 국회에 개헌구를 보낸 것은 국회를 장악하려고 한 거냐, 아니면은 국회의 장악이 아니라 봉쇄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즉, 이런 게 질서 유지만 하려는 것이었느냐. 그리고 정말 끌어내리려고 했느냐 안 했느냐 등등 이 쟁점 이슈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실관계 파악에 대해서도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고, 그리고 이미 또 오염된 진술을 통해서도 요 사실관계의 확인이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이걸 보면요, 이 노무현 때는 사실관계가 노무현 대통령이 말한 거, 예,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한테 우리를 좀 지원해달라 이렇게 똑 떨어지는데, 이번의 경우는 똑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건 논쟁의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 팩트 자체가. 자, 이런 지금 내 측면이 상당히 심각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거가 있을 때는 꼭 변론을 재개해야만이 가서 지금 이제 윤 대통령에서 입장을 밝히는 것이냐? 아니올시답니다. 변론을 재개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참고 의견, 참고 서면을 얼마든지 헌재에 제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꼭 변론 재개를 통해서 긁어부스럼 만들 수 있는 사안이 어디서든지 또 톡 튀어나올 수 있는데, 서면으로 제출하니까 아예 그런 문제가, 논쟁적 이슈가 새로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이점이 있고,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참고 서면을 통해서 서류를 통해서 얼마든지 헌재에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변론 재개라고 하는 방식을 채택하지 않더라도 손해볼 게 별로 없다는 것이죠. 예. 얼마든지. 자, 그리고 만에 하나 변론 재개를 요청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100% 변론이 받아들여지느냐? 그건 아니랍니다. 이거는 이제 문형배, 예, 지금 지 맘이죠. 엿장사 맘 아니에요? 그 문형배가 진짜 엿장사 맘같이 재판을 운영해 왔잖아요, 지금까지. 왜냐? 지금까지 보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윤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 요청한 거를 지금 문형배가 들어준 게 하나도 없어요. 족족 다 기각했어요. 전부 다. 이걸 보면 문형배가 또 우리 측에서 요구하는 변론 재개를 받아들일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러면 괜히 쉽게 얘기해서 아쉬운 소리만 해가지고 쪽만 팔리는 거죠. 쪽만. 예. 부끄럽기만 한 거죠. 예. 받아주지도 않고. 그러면 저 우리 여권 안에서도 아니, 문형배 스타일 몰랐냐. 문형배가 뭐 받아들인 거 있대? 그걸 왜 신청해? 어차피 안 받을 텐데. 이런 또 비난이 나오면 이게 또 여론에도 또 어떻게 반영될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죠. 문형배를 비판하는 여론이 더 생길지, 아니면 아니 문형배 몰랐어요 어떡하지? 그 인간이 받아주겠냐고, 그걸 왜 신청해? 참고서면을 얼마나 낼 수 있는데, 이런 비난의 소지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변론이 되게 될 경우는 40여인을 임명하라고 하는 압박이 더 커질 수 있고, 그 40여인을 임명하는 압박이 커지면은 이 지금 40여인을 임명하면 안 된다는 게 우리 여권의 주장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왜 임명 안 하느냐? 이걸 가지고 야권이 또 이거를 공격용 소재로 더 활용하면 우리에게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에게. 그래서 마은혁이가 이제 만약에 근데 들으면 우리한테 유리하면 우리도 좋죠. 변론 재개하고 심리가 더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볼 게 없는데 마은혁이가 들으면 이게 6대 3이 될 가능성도 상당하다는 게 지금 법조계의 판단이에요. 왜? 아, 이 인간도 우리 법 연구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법 연구회가 똘똘 뭉치게 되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은혁이는 요게 이제 헌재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경우 변론이 재개되면 이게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라도 얼마나 지금 이걸 밀어붙이겠느냐. 더군다나 지금 마은혁이가 아직도, 아니, 그 최상목이가 아직도 나 임명 안 할래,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더 우리한테 불리한 요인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한 세 가지. 첫째는 우리가 이제 최소한도 기각이든 각하이든 요 세 명 정도의 우리 우파 헌법재판관들은 배신을 때리지 않을 것이다. 우리 쪽으로다가 기각 또는 각하를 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꼭 변론 재개라고 하는 그 장을 빌리지 않더라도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얼마든지 헌재에 전할 수 있다. 요게 이제 두 번째고, 세 번째로는요. 괜히 이 변론이 재개되면 변론이 길어지고, 변론이 길어지면 마은혁이를 임명하라고 하는 야권의 그 주장에 상당히 불이 붙을 텐데, 그게 오히려 정치적으로 상당한 부담이 가고 또 사법적으로도 우리한테 유리할 게 없다는 것이죠. 자, 이런 측면에서 변론 재개는 필요치 않다. 그래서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냐, 이런 그 해석들이 이제 압도적으로 상당히 많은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 안에 있는 법조인들 가운데서는 그래도 그렇게 뭐 기각한다고 마음 놓을 수 있느냐? 예. 그러다가 만약에 변론 재개도 안 했는데 안 해가지고 우리가 손해보면 어떻게 하느냐? 만에 하나에 대비해서 변론까지 재개해서 그야말로 현장에서 우리의 입장을 강력하게 전달하는 것이 최종적으로 기각이 됐든 각하가 됐든 우리의 유리한 그런 국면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예, 이런 취지에서요, 변론 재개를 주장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예컨대 홍준표, 그 다음에 이제 오세훈이, 그 다음에 주진우, 이런 사람들은 변론 재개를 강력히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자, 그러나 제가 볼 때는요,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린 대로 변론 재개를 우리가 요청한다고 해서 100% 받아줘가지고 우리가 지금 의도하는 바를 다 달성할 수 있느냐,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참고 서면을 통해서 우리의 주장을 요청하는 것이 훨씬 더 세이프다, 리스크가 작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좋은 점이 많은 거를 택하기보다는 리스크가 작은 거를 방법을 택하는 것이 훨씬 더 지금 이 상황 관리에 그리고 또 탄핵 심판 대응에 좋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저도 변론 재개는 촉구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지금 이제 변론 재개 문제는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이제 그 대장동 재판과